연하의 여성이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지 궁금하지만 그 여부를 알기 어려웠던 적이 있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놓치고 있을 수 있는 미묘한 신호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징후는 종종 몸짓, 대화 단서 또는 소셜미디어 상호작용에서 나타나는 사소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끝날 무렵에는 이러한 미묘한 신호를 알아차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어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보너스 팁은 이 모든 사항을 우아하게 연결하는 핵심 인사이트입니다. 이해의 폭을 넓히고 접근 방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필수적인 조언입니다. 이 귀중한 팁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1. 장시간 눈을 마주치세요. 눈맞춤은 관심을 나타내는 창이며 눈을 오래 마주치면 젊은 여성이 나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는 미묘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맞춤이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그 이유를 알아봅시다. 누군가가 평소보다 더 오랜 시간 동안 눈을 마주친다면 이는 종종 관심이나 호기심의 표시일 수 있습니다. 그냥 무심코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집중하고 있는 표정입니다. 이런 종류의 눈맞춤은 스쳐 지나가는 눈빛과는 다릅니다. 호기심이나 감탄을 나타내는 미소나 기타 표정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으며 더 깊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이고 관심 있는 눈맞춤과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시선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소를 머금은 부드럽고 찰나의 시선은 사랑스러울 수 있는 반면 너무 오랫동안 집중해서 쳐다보는 시선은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눈을 오래 마주치는 것을 발견하면 따뜻하고 정중하게 칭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당신의 통찰력 있는 눈빛을 보고 당신의 생각이 정말 궁금해졌어요 와 같이 말해보세요. 이런 종류의 칭찬은 경계를 넘지 않으면서도 서로의 관계를 인정합니다. 이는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에 주의를 기울이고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주며 존중하고 진정성 있는 상호작용을 위한 발판을 마련합니다. 2. 보디랭귀지 신호. 이제 보디랭귀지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행동이 말보다 더 큰 말을 한다는 말이 있는데 미묘한 관심의 신호를 해독하는 데 있어서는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의해야 할 보디랭귀지 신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디랭귀지는 상대방의 감정과 의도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젊은 여성에게 관심이 있는 경우 여러 사람이 있는 환경에서도 그녀의 몸이 여러분을 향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무의식적인 행동은 그녀의 관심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 보여줍니다. 또한 당신의 제스처나 자세를 따라하는 것은 그녀가 당신과 편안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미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찰은 존중과 인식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인식하면 긍정적이고 진정성 있는 상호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정말 전염성이 강해요. 이렇게 활기찬 사람과 함께 있으니 상쾌하네요. 와 같이 간단하고 효과적인 칭찬은 위압적이지 않으면서도 이러한 관계를 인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칭찬은 단순히 아첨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상대방의 존재와 관심을 표현하는 미묘한 방식에 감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그녀의 육체적 존재감뿐만 아니라 나와 소통하려는 그녀의 노력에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서로 존중하고 즐거운 상호작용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3. 장난스러운 놀림과 웃음. 웃음과 장난스러운 놀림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웃음은 최고의 명약이라는 말이 있지만 연하남이 여러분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장난스러운 상호작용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웃음과 가벼운 놀림은 종종 편안함과 관심의 신호입니다. 관심이 있는 여성은 장난스러운 농담을 하거나 농담에 더 쉽게 웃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상호작용은 가볍고 재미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그녀가 당신의 존재에 편안함을 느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재미있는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유머를 공유함으로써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핵심은 놀림과 웃음의 성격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비열하거나 불쾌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친근하고 긍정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구분을 지키는 것은 존중하고 즐거운 상호작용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신호에 대한 효과적인 칭찬으로는 유머 감각이 뛰어나네요. 이렇게 재치 있는 관점을 가진 사람을 만나는 것은 언제나 즐거운 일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칭찬은 상대방의 유머 감각을 인정하는 것 이상으로 상호작용의 질과 상대방의 존재가 가져다주는 기쁨을 높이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는 웃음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장난스럽고 재치 있는 대화에 참여하는 능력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작은 응원을 보내주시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버튼을 누르거나 댓글을 남기거나 구독을 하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4. 상호작용의 기회 찾기. 이제 상호작용을 추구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봅시다. 젊은 여성이 주도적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관심이 있다는 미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실제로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세히 살펴봅시다. 관심이 있는 사람은 종종 상호작용할 기회를 찾습니다. 대화를 시작하거나 내 옆에 앉기로 선택하거나 내가 속한 그룹에 가입하는 등 간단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여러분과 함께하고 경험을 공유하고자 하는 열망을 나타냅니다.
단순히 같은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심을 인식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에 참여하고 그녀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녀의 기여에 진정으로 관심을 보이는 것은 정중하게 보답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상호 관심사와 존중을 바탕으로 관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참여 노력을 인정하고 친절하게 응대하면 의미 있고 즐거운 상호작용을 위한 토대가 만들어집니다. 5. 칭찬과 질문. 이제 칭찬과 질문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친절이나 호기심의 표현이 아니라 젊은 여성의 관심을 나타내는 미묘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스처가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이에 대해 알아봅시다. 여성이 관심을 보이면 칭찬을 하거나 개인적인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수동적으로 대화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당신의 삶과 생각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칭찬은 스타일 감각, 유머 감각 또는 다양한 주제에 대한 관점에 관한 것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경험, 나의 견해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고자 하는 질문은 진정한 관심의 표시입니다. 이에 대한 응답으로 이러한 제스처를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관점은 정말 통찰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깊이 생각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 기쁩니다. 이와 같이 사려 깊은 칭찬을 건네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관심에 귀 기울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의견과 생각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칭찬과 질문의 교환은 단순한 아부나 호기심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상호 존중과 관심을 바탕으로 관계를 구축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제스처를 인식하고 보답하면 양쪽 모두 가치 있고 귀 기울여 듣는다고 느끼는 더 의미 있고 즐거운 상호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6. 소셜미디어 참여. 디지털 시대의 유혹인 소셜미디어 참여에 대해 알아봅시다. 오늘날과 같이 서로 연결된 세상에서 소셜미디어는 관심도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류의 참여가 왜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아봅시다. 젊은 여성이 소셜미디어 게시물에 자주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달거나 공유한다면 이는 그녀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다는 미묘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당신의 온라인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당신의 디지털 생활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녀가 내 게시물을 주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게시물에 참여할 만큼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게시물에 사려 깊은 댓글을 남기거나 콘텐츠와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고객 확인 신호입니다. 관심의 표시로서 소셜미디어 참여는 단순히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소셜미디어 참여는 디지털 공간에서 연결되는 방식이며 관심의 범위가 화면 너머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참여를 인식하고 보답하면 더 개인적이고 의미 있는 상호작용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제 보너스 포인트입니다. 독특하고 흥미로운 전략인 여자친구 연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미묘한 전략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젊은 여성이 나를 체크아웃할 때 똑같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연막 질환 정확히 무엇이며 왜 중요한 것일까요? 알아봅시다. 여자친구 연막은 여성이 친구의 회사를 일종의 사회적 위장으로 삼아 당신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 수법을 사용하면 여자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처럼 가장하여 더 자유롭게 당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이 함께 수다를 떨거나 웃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중 한 명이 당신에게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술은 편안한 거리와 안정감을 제공하기 때문에 영리한 기술입니다. 자신을 직접적으로 부각시키지 않고도 미묘하게 관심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행동을 관찰하는 것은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이러한 그룹 상호작용 중에 고양이의 관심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정중하고 가벼운 태도로 이러한 관심을 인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룹에서 즐거운 에너지가 느껴져요. 친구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항상 기분이 좋아요. 와 같은 댓글은 연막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고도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놀이에서 일어나는 미묘한 역학 관계에 대한 인식과 감사를 보여주며 앞으로의 모든 상호작용을 위한 편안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